안녕하세요. 망고TV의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그 파타야 느아에서 파타야 끌랑 쪽에 보면 사거리 근처에 싸이3이라는 세차장이 있습니다. 이 세차장의 특징은 아무리 차가 많이 있어도 매우 빠르고 손세차가 가능한 곳입니다. 차 외부는 물론 내부까지 깨끗하게 세차해주는 데까지 20분이면 충분합니다. 게다가 착한 가격까지 손세차 가격이 태국 돈으로 200밧, 한화로 8,000원 정도 합니다. 이곳은 외부 세차를 마친 후 물기 제거와 내부 세차를 하는 곳입니다. 고압 분사기로 외부 세차를 시작합니다. 실내 세차를 7명에서 8명 직원들이 다같이 한꺼번에 해요. 20분 안에 빨리 끝나는 이유가 이거였네요.
You know everything about.
실내 세차를 7명에서 8명 직원들이 다같이 한꺼번에 해요. 20분 안에 빨리 끝나는 이유가 이거였네요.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Save me from myself. I really need your help. I'm going.
이 옆에는 음료수와 커피를 파는 곳이고요. 의자와 테이블이 있어서 기다리면서 쉴 수 있는 곳입니다.
Is if I really
오늘은 파타야 손세차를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 you know everything about.